오직 배당만 보는 주식 one pick. 이 종목은 폴리올레핀 폼을 이용하여 자동차 내장재 및 아이티기기 완충재 등에 공급하는 기업으로 전년 결산 기준 피이알 삼 점 일육 배, 피비알 영 점 삼구 배로 현재 주가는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동 종목은 전년도에 삼백오십 원을 배당하여 현재가 사천사백삼십 원 기준 시가 배당률은 칠 점 구 퍼센트로 배당탑에 해당합니다. 동 종목의 연결 기준 반기 누적 매출은 전년 반기 대비 보합 수준이고 영업이익은 판매관리비의 증가에 따라 구 점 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동 종목은 스티로폴과 스폰지 등을 대신하여 친환경 소재로 매출 성장이 전망되며 배당 또한 증가될 것입니다. 배당주의 특징은 배당만큼 현금이란 자산이 기업에서 주주에게 이전되므로 주가는 저평가를 유지하며 주가의 급등보다는 배당만 보는 것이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보세요. 오늘 소개한 종목은 영보화학입니다.